실수의 변명은 항상 그 변명 때문에 또 하나의 다른 실수를 범하게 된다. 한 가지 과실을 범한 사람이 또 하나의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현실은 현실 그대로 받아들이고 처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그대의 마음속에 어떠한 공허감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증거다. 그러나 부족한 것을 외부에서 찾아올 수는 없다. 사람들은 만족과 위안을 찾아 헤매지만 그것들은 결코 허전함을 메꿔주지는 못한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생긴 공허감은 우리 내부의 생명력이 새롭게 태동함으로써만 보충될 수 있기 때문이다. 모든 괴로움은 욕심에서 생긴다. 그러나 우리는 다행히도 그 이상으로 힘센 것을 하나 가지고 있다. 그것은 진리를 갈망하는 마음이다. 만약 진리를 찾는 마음이 욕심보다 약하다면 이 세상에 정의를 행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 것인가? 알렉산더 대왕에게 당신의 잘난 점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그는 대답하기를 전 세계를 나의 군대의 말 발굽 밑에 휘어잡았노라고 말하리라. 소크라테스에게 당신이 한 일이 뭐냐고 묻는다면 그는 사람으로 하여금 가장 사람으로서 적당한 모습이 무엇인가를 말하였노라고 할 것이다. 사람의 영혼의 가치란 높이 올라가는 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바르게 행동하는 점에 있다. 그것이야말로 또 참된 학문이다. 자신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만이 남을 지배할 수 있다. 자신을 지배하려면 어떠한 경우에 부딪히더라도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여라. 그러면 그대는 모든 사람을 지배하게 되리라. 관직에 있으면서 사정을 행하면 관직을 잃은 때 후회하고, 부유할 적에 절약해 쓰지 않으면 가난하게 되었을 때 후회하며, 젊어서 지혜를 배워놓지 않으면 시기가 지난 때 후회하고, 사물을 보고 배워두지 않으면 필요하게 된 때에 후회하며, 취한 뒤에 함부로 지껄이면 깨어난 때에 후회하고, 몸이 성할 적에 휴식하지 않으면 병든 후에 후회한다. 자신을 칭찬하는 장소에만 나가려 하지 말아라. 내가 대접받을 장소만을 선택하지 말아라. 그것은 자기의 생활을 좁히게 되는 원인이 된다. 나라고 하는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때와 경우에 따라 처신하는 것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유로운 묘미를 주게 되어 있다. 나의 감정만을 내세우게 되면 부딪히는 것이 정말 많게 된다. 마치 흐르는 물이 돌에 막히면 돌을 넘고 비탈에 이르면 힘차게 떨어지고 평평한 곳에서는 고요히 흐르듯이 자유자재로움과 유통 원활한 맛이 필요하다.
지혜 없는 자에게는 명상이 없고 명상 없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다. 명상과 지혜를 갖춘 자라야 열반의 세계에 이를 수 있다. 땅 속의 조그만 벌레나 돌틈의 조그만 잡초까지도 신은 자랄 수 있는 힘을 주셨다. 하물며 인간인 우리에게 신은 어찌 힘을 주지 않았겠는가. 당신의 팔과 다리에는 그 힘이 무한히 축적되어 있다. 다만 당신이 그것을 충분히 활용하지 않고 있을 뿐이다. 나무는 가을이 되어 잎이 떨어진 뒤라야 꽃피던 가지와 무심하던 잎이 다 헛된 영화였음을 알고, 사람은 죽어서 관뚜껑을 닫기에 이르러서야 자손과 재물이 쓸데없음을 알게 된다. 사람은 대개 상대방에게 아첨하는 만큼의 그 이상으로 자기 자신에게도 아첨하길 너무 좋아한다. 남의 일에 대해서는 엄정하고 냉정하면서도 일단 자기 일이 돼버리면 불공평한 판단을 하고 흥분하며 편의주의로 흐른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남의 일을 판단하듯 엄정하고 냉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지나치게 자신에 대해 엄한 것도 물론 좋진 않다. 큰 병을 부르는 마음의 고민이 있을 때에는 심오한 도덕서보다는 가까운 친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좋은 약일 경우가 많다. 창조주께서는 가지각색의 초목을 자연 속에서 스스로 자랄 수 있도록 하였듯이 사람 속에도 가지각색의 여러 가지 재능의 씨앗을 뿌려놓았다. 나무에 따라 꽃과 열매가 다르듯 사람에 따라 재능의 씨앗도 저마다 특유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 아무리 좋은 나무라 할지라도 배나무에서 사과가 열릴 수는 없듯이 어떤 면에 훌륭한 재능이 보통 경우에는 무능한 예도 굉장히 많이 있는 법이다. 기본적으로 남의 흉내를 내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짓이다. 작으나 크나 그대의 특성을 살리도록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잘못을 저지르고서도 후회할 줄 모르는 자는 하등의 사람이요. 후회하면서도 고칠 줄 모르는 자도 역시 하등의 사람이다. 인간에게는 대체로 두 가지 비극이 있다. 하나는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 데서 오는 비극, 다른 하나는 무엇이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데서 오는 비극이 그것이다. 너무 자유롭다는 것도 스스로를 결박하고 만다.
그대 자신을 들여다본다면 그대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나는 약하고 잘못되기 쉽고 결코 완전하지 못하다. 이 사실을 점점 깊이 깨달을수록 나 이외의 다른 사람들도 약하고 잘못되기 쉬운 같은 인간의 본질에 뿌리 박혀 있음을 느끼게 된다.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다르며 각기 개인으로서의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속에는 공통된 인간성의 전체를 포함하고 있다. 네 자신을 알라. 이것은 공통된 인간의 본질을 알게 되는 동시에 그대의 특성을 발견하라는 뜻이다. 자기 집에 많은 재물을 쌓아두고 남의 문전으로 구걸하러 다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떠할까? 사람들은 자기에게 있는 것은 돌아보지 않고 없는 것만 생각하며 남을 부러워한다. 하늘은 모든 사람이 그의 특성을 발휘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었다. 그 힘은 우리 각자의 몸속에 숨어 있는데 그 힘을 사용할 생각은 않고 남이 이미 가꾼 열매만 바라다 보며 한탄하는 것은 참 어리석은 짓이다. 자신의 결점이나 불리한 환경만을 생각하고 비관할 필요는 없다. 그것보다는 자기가 지닌 특성이나 장점에 대해서 눈을 뜨고 이용하도록 힘써야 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먼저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 방향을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누구나 자신 속에 파면 팔수록 나오는 무수한 보물을 간직하고 있다. 다만 노력과 인내가 부족하여 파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실망을 해버리고 만다. 인생에는 사람의 지혜로서 피할 수 없는 불행이 있다. 우리가 문제 삼는 것은 피할 수 있는 불행이다. 천재지변, 전쟁 이런 것을 빼놓고 대부분의 불행은 그 사람의 개인적인 내부 조건에서 발생하고 있다. 이러한 인위적인 불행이 생존 과정에서 오는 불가항력적인 불행보다 더 크다고 할 수 있다. 당신이 만약 불행하거나 또는 그렇게 느끼고 있다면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고 당신의 세계관이나 인생관을 반성해 볼 필요가 있다. 당신의 도덕관이나 윤리관이 어떠한 것인가 살펴보아야 한다. 그리고 당신의 그날그날의 생활습관이 어떠한 것인가 살펴보아라. 아마도 불행의 중요한 원인이 그 속에 분명 들어있을 것이다.
사람은 불행해서 우울증이 생기는 것이 아니다. 우울증이 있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다. 괴롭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괴로워진다. 슬프다고 생각하면 슬프지 않은 것이 없다. 돈이 없는 것도 물론 괴롭지만 돈 때문에 생기는 괴로움도 많다. 명예를 얻지 못하는 것도 괴롭지만 명예를 얻은 뒤에도 그만한 괴로움이 역시 따른다. 슬프고 괴로운 이유쯤은 어디서도 발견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일종의 병이다. 남이 동정해주면 모욕을 당한 것 같이 생각하고 남이 동정을 안 해주면 친구 없는 서름에 잠긴다. 이래저래 자기는 불행한 사람이라고 간주해버리고 마는 것이다. 도대체 우울증이라는 것은 자꾸 쓸데없는 이유를 캐러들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이유를 따지니까 흥분하게 된다. 흥분을 가라앉히는 것이 슬픔을 정복하는 가장 좋은 무기다. 몸이 병들면 조용히 누워서 안정해야 하듯이 감정도 필요 이상 흥분하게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조용히 기도나 드리는 것도 좋다. 기도는 당신의 어리석은 흥분을 없애버리는 힘이 있다.